폭풍이 가라앉는구나. 해안이 다시 우리 차지가 되었다. 숨어라.
저건 뭐죠, 사카레스님? 위상들인가요?
아니, 라자게스의 일족이다.
폭풍의 마지막 메아리마저 사라지는군. 우리 자매는 진정으로 죽었어.
놈들의 심장을 먹어치워 복수를 하리라.
놈들을 얕봐선 안 된다, 피라. 라자게스는 방심한 탓에 죽음을 맞이했지. 위상들의 힘은 약해졌지만 그 병력은 되려 더욱 강해졌다. 우린 균형을 바로잡아야 해.
참으로 많은 비밀을 숨겼군. 우리와 서로로부터.
여기 있었군. 넬타리온의 배신은 그들의 단결을 깨뜨리고 마음의 균열만을 남겼지. 그러나 그건 고통의 시작이었을 뿐.
에베르스, 놈의 비밀 실험실이군.
대지에 깊게 숨겨진 마지막 비밀이지.
이 그릇에 에베루스의 위치가 남아있겠군. 그 지식을 해독하겠다.
넬타리온의 뒤틀린 실험 따위 무슨 쓸모인가?
실험실 자체는 아무 가치가 없지. 하나, 그 동력원인 작열하는 화염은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저들을 감시해라, 데즈란. 넬타리온의 유산이 남아있다면 모두 우리 것이니.